정확히 22시에 나갔다.
음.
아!
재성이 형한테 보러 할까?
음.
아, 밥 먹었나요? 원래 타지 하자며. 어. 아, 왜 오늘 안 하고?
여기 있다.
아, 진짜? 아, 우리 지금 하고 있다. 블러드문 방송 켰다. 발레? 아니, 오늘 하면 안 하나? 우리 이제 금방 끝나는데. 아, 오케이. 어, 하고 있을게. 방송 발레 형. 오늘 죽인다. 오늘 좀 난이도 높다. 아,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절대 아니다. 우리 아마 오늘 다 죽을 거야. <laughs> 우리 오늘 다 죽을 거야. 일단 봐봐라. 아.
들어온나?
어,
들어오면 돼.
어,
형이 내일 하자 해가지고 오늘 하자 했다 내가.
어, 그래서 어, 오케이, 잘했다.
잠깐만, 내 잘 들리나 유튜브 좀 켜볼게.
들린다. 형 키우고 있다, 니 거.
아, 진짜?
실시간. 형 니 거랑 이 더블 모니터로 본다. 듀얼 모니터.
오케이.
형이 어디 갔노?
내 둘이 그거 좀 줄게. 내가 만든 하이파워 탄.
어우.
아, 필요 없다.
아,
왜? 있나?
칸 없다.
하이파워 탄 졸라 센데?
괜찮다.
500발씩 줄라 했더만.
나도 간없다.
자, 파티 다들.
아직 안 켜졌다.
자, 현민아, 여기, 자, 밑으로 내려온네, 그냥.
음.
구멍으로. 내려와. 파티 맺고. 재미 아직 안 들었네. 자, 여기 점프 뛰어서 올라가. 올라왔나?
아, 근데 스페이스바가 씨발 말을 안 듣나. 잠깐만.
자, 이제 처음에 오면은 좀비들, 형이 여기서 스위치를 킬 거야.
Powering up. All systems go.
어?
어,
그 밑에 돌아가면서 총 존나 쏠 거거든?
음. 날이 부서지지 않나?
날 부숴줘도 이 총알이 존나 많잖아. 그 다음에, 어? 여기서 싸워, 우리가.
응, 응,
싸우다가 형 쫓았나? 재미 파티?
음.
이쪽 쭉 와.
어,
그럼 여기서 또 이걸 킬 거야, 스위치를.
어.
그럼 여기 전기부터 해가지고 여기 터렛이 또 쏠 거야.
아, 그래?
어, 여기.
아, 우리도 쓰고.
그러면은 여기서 또 싸워.
응,
싸우다가 여기가 뚫려. 그럼 여기로 와.
응.
여기로 와.
오, 씨발, 뭐고 이거.
<laughs> 와. 그럼 여기서 형이 또 스위치를 켤 거야.
어. 스위치 키면 형 전기 감전되잖아.
아니다. 이렇게. 이렇게. 뭐야, 이거 하나가 안 돌아가노. 아, 씨발. 막. 엔진 하나 들고 와야 된다. 알겠지?
응,
그 다음에 여기로 올라와. <coughs> 싸우다가, 어? 올라온다.
응,
그러면 여기서 이 위로 올라갈 거야.
응,
그러면 형은 여기서 점프 뛰어서 스위치를 또 켤 거야.
응,
그럼 여기 또 이렇게 막 여기 싸워.
어,
그런 다음에 여기로 올라가서 여기서 이제 싸우는 거야. 여기서.
어.
알았지?
오케이, 오케이.
어떤 너 이번에 준비 좀 잘 됐지?
어. 이까지 안 올 것 같다. 좋다.
<laughs> 좋지?
어,
자, 이제 다가온다. 지금 혹시 본인의 엔진 하나 더 가지고 있는 사람 없지?
없지.
나 엔진 몇 세 개 하나. 아, 돈이 없네. 씨.
수리 잘 해놓고.
응.
돈은, 아, 돈 맡기고 갔다. 아,
뭐 이거 누구 트럭이고?
우리 형. 아, 내 거.
열려있노?
아, 우리 형.
열려있는데?
뭐가?
잠금 장치가 트럭.
아무나 탈 수 있게 해놨다.
열려있으면 안 되나?
아이템도 빼갈 수 있게 해놨네.
잠금 풀면은 다 빼지지. 둘이는 잠궈놨대. 내 그때 헬기랑 다 없어가지고 둘이 거 대장간 앞에 있길래 아 역시 해놨네 내처럼 이랬는데 씨 둘 다 잠겨있더라.
<laughs>
비밀번호 졸라 쳤는데 안 되더라.
안 거는 게 아니고, 저절로 잠겨있는데?
어 풀어야지.
일본어도 안 걸어놨는데?
풀어야지.
나 비밀 안 걸어놨다.
아니 총알 좀 못 봤나?
뭐?
총알 좀 아니 이 새끼 뭔데 내 인벤토리 해보고 있는데.
줘, 그러면 형.
<laughs> 자 받아가라.
줘.
자자자. 현민이도 자.
난 자리 없다.
Thank you.
아 150발 버려봐.
먹은 거 어디 갔노?
150발 버려봐. 이걸 먹어라. 500개다.
아, 있다.
500개다 이거. 하이파워탄.
가자.
오케이.
자, 자, 이제 시작이다. <coughs>
오케이.
위치가 어디지? 아, 여기 있다가 어그로 끌다 들어가야 되나?
응. 아, 니는 먼저 들어가라. 길 안 따, 얘가?
<coughs> 모르겠다.
그럴까?
나도 내려갈라 했는데.
아, 바로 그냥?
응.
아, 나 물이 없다. 물 반 개만 버려봐.
자,
충분하나? 됐나?
네, 네 개.
커피 버렸다, 이미.
커피 먹었, 됐다.
됐나? 나 육화즙 저 두고 왔다, 씨발.
안 돼. 지금 와야 돼.
아, 가야 돼, 형. 아, 재민아.
여기 트럭에 있다, 트럭에. 현미 덕분에. <laughs> 마실 게 딸리더라고.
나 먼저 간다 그러면?
어, 니는 올라가 있어라. 스위치 키 준비해라. 아, 아니, 정말 이상한 누른다. 형이 킬게, 그냥.
어.
아, 소리 난다.
스위치 킬 수 있다. 얘기하면 킬게.
어, 그래, 그러면, 얘기하면 켜라. 스위치 대 밑에.
아, 모르겠다.
나 간다, 형.
나도.
밑에 아니다. 나 모른다.
이쪽 오겠지, 재민아, 이번에는.
오지 않겠나?
제너레이터 뱅크와 상호작용 이건가?
이겨봐.
조명 스위치 켜기인가?
그리고,
여기 내 쪽에?
형이 킬게. 됐다.
떨어, 떨어, 떨어.
자, 싸울 준비해라. 또 안 내려? 또 안 내려오는 건데.
아니다. 기다려봐. 내가 저거 부실게.
어, 어,
저 아스팔트 위에 멈춰있거든, 애들. 됐다. 이제 내려온다. 내려온다.
어, 어.
엿됐다.
왜?
왜?
호로록 온다.
화염병은 조심했다.
어, 씨발, 튕겼다!
천천히 들어온나?
어.
아니지. 그럼 서버가 나가는 거지.
그러면,
아니, 서브, 형만 그냥, 아, 튕겼, 아니다, 아니다. 형만 그냥 튕긴 거다.
그래?
응.
다시 들어갈게. 그 말이 되나? 형이 서버장인데?
멈췄는데, 애들?
맞지? 다시 들어갈게.
아, 그래, 튕겼네.
왜 튕겼노?
몰라, 그냥 갑자기 튕기더라. 그렇네. 지금 들어가고 있대.
위에 쌓여있더라. 그 내가 일부러 아스팔트 하나 막아놨거든?
아, 사이즈 이게.
그거 부쉈다, 좀 전에. 이제 내려올 거야.
야, 들어오면은 파티 바로 매들어야 된다, 알지?
응.
내가 그거 부셔서 튕겼나? 잠깐만, 그 칼날에서 태어나면 어떡하지?
에이, 설마 위치에서 태어나겠지.
아니, 조금씩 바뀌잖아. 접속 정류한 위치에서.
그럼 좆되는데요.
바뀔걸? 그렇지?
들어왔다. 아, 그대로다. 형 자리. 들어온나? 들어와. 내려온다, 애들. 들어오고 있나?
들어왔다.
파티. 새끼들 이상한 데로 또 구멍 파는데, 재민아?
어디고?
형 바라보는데, 위에.
근데 그 지붕 만들어 놔가지고 괜찮다.
Incoming enemies, prepare for conflict.
파티.
Power up complete.
여기 뚫어야 되겠는데? 이 새끼 이쪽으로 또 판다, 파티 쪽으로 구멍을.
우측?
여기 형 바라보는데.
아, 기다려봐.
어. 저 방금 수류탄 누가 던져가지고 없어졌다.
뭐가 없어져?
뭐
터렛 밑에.
누가 수류탄 던졌노?
내가.
우리 형.
아이씨, 여기 SMG도 없어졌네, 털에.
<laughs>
방금.
죽이자. 죽이면 돼.
아니 수류탄 그 다이나마이트를 까뿌노.
몰랐네. 자폭맨 왔다. 빨리 죽여.
어디?
위에, 위에.
안 보인다.
죽였다, 죽였다. 자폭맨, 자폭맨. 자폭맨, 자폭맨. 밑에 자폭맨.
여기서
오늘 좀 빡시겠는데?
형이 블루드문 숫자 좀 늘렸다.
아, 최대 아니었나?
최대 아니었다. 최대하면 못한다, 우리.
최대 해야 재밌지.
100개로 못해.
자폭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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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폭맨.
내 쪽에서 안 보이나? 안 보이나 보네.
일로 와라, 니도.
일로 온나?
I've got a bad feeling about this.
애들 왜 여기 있노?
우리 뺄 준비 해야겠다.
엉뚱한 데로 자꾸 던지는데.
현민아, 비켜봐. 형이 먼저 나가야 되거든. 스위치 키려면.
바꾸자,
됐다. 다시 가라, 저쪽으로. 에이, 여기 스위치가 다 깨졌네. 아예. 이거 이렇게 되겠네. 이것도. 아, 왜 또 튕기노?
진짜로?
아, 족간데 컴퓨터 한번 껐다 키자.
아, 튕겼나?
아, 왜 자꾸 튕기노?
왜 그렇지?
좀 죽이자. 지금 튕겼을 때 죽는다 좀비.
형 껐다 킨디.
어.
My senses have picked up something.
러시아 좆된 거 같은데.
들리나?
응.
응.
아이씨, 왜 자꾸 튕기지? 접속 중.
아, 그래서 그게 요번에 자폭맨이 뜨나 보네.
뭐가?
그거 좀비 max로 해가지고 자폭만 뜨나 보다. 초반부터 나오네. 레벨 3마리 잡았거든?
근데 왜 이래 자꾸 튕기노?
글쎄.
현미 들리나?
응.
들어가는 중. 초기화 중. 세계 초기화 중.
현민이 침낭 깔았나?
응.
안 깔았다고?
어.
안 죽으면 되지.
어. 누가? 오고, 뭔 소리고?
유튜브.
max라서 빡실 건데.
음.
유튜브. 들어왔다.
어, 아직 안 떴는데?
떴다.
밑에 또 안 내려온다.
<laughs> 나중에 디스코드 올린 거 한번 봐봐. 애들 뭐라고 형?
내려온다. 내려오고 있다.
이게 우리 머리 위로 계속 애들이 와가지고 3명 다른 방향을 보고 싸워야 되겠다.
파티.
아직 안 들어와졌다.
Incoming enemy, prepare for conflict.
아, 또 튕긴 것 같은데.
Power up complete.
멈췄는데.
진짜로? 왜 그렇지?
어. 아, 자꾸 튕기는 왜?
이유가 있을 건데.
아,
좀비 숫자가 많아서 그런가?
예전에도 많게 했잖아.
이상하네.
우리가 뭘 쓰면 그렇나? 무기? 방금 뭐 현민이 뭐 썼어?
썼다.
어, 그냥 SMG.
그냥 SMG?
응. 왜 그렇지?
아, 씨발, 이거 짜증나네. 계속 튕기니까.
아이, 우리가 계속 이거 막 시간 바꾸고 해서 그런가?
다시 들어가고 있다. 그런가?
이제 최소화하자 이제.
뭐 꼬였나? 어.
아, 족같네. 또 튕기면 왜 하노, 이거, 씨.
우리가 현미 바로 들어가지 말고 한 30초 있자 들어가자.
맞네. 들어왔대.
음.
30초 있다 들어갈게.
어.
어떤데 지금은?
들어갈게.
어.
My senses have picked up something.
예.
음,
<clears throat>
Startup sequence activated.
카피? 사탄면 소리, 사탄면 소리.
소리가 들어오네, 씨.
자폭맨 온 거 같은데?
자폭맨 왔다?
어.
뭐야? 나 튕겼나?
안 튕겼다.
나 뭐 7 Days to Die Unity 20203 패치가 왜 갑자기 진행돼? 나 엄호 해줘. 튕겼다.
자폭, 자폭, 자폭.
튕겼다고?
자폭이 내 위에.
응.
재미 엄호해야 된다.
자폭에 있었는데 없어.
아니, 나가졌나 보다.
어.
나 왜 지금 갑자기 <laughs> 패치가 진행되노? 아, 지금 업데이트 하나?
해치가 됐다고?
그래서 튕기나?
내 위에 자폭이 있었는데.
나 방금 패치됐는데?
없었는데.
해치?
어.
자폭매.
아프면 조심해야 돼.
어. 얘들이 저 옆을 파는데?
옆에 파나.
어.
자폭맨 조심.
좀 내 뒤지겠다.
조심.
자폭매한테 참아왔나? 고쳐라, 이 씨발, 드론 새끼야.
여차하면 안쪽으로 빼자. 나 들어온 말 좀 해줘. 여보세요?
어.
알았다. 들어왔다, 들어와졌다. 방금 그냥
Incoming enemies, prepare for conflict.
여기 좀비 너 뚫렸다. 일로 와라. 다들 와라. 넘어와라 이제. 넘어와라 넘어와라.
온나. 수민아 온나.
가고.
파티 파티.
어, 튕겨.
빼라, 우리 형 빼라.
해라.
내가 생각한 여기가 베스트 장소다.
처음에.
여기가 존나 베스트인데.
아, 거서 막나.
와, 어. 오, 좋다. 좋다.
여기가 존나.
자폭, 자폭, 자폭.
System malfunction, shutdown imminent. It is good to be online.
드론이 씨발 테드를 막고 있다.
드론 쏘면 고장난디.
아, 진짜?
나 드론 열로 옮겨놔야겠다. 이미 고장났나? 왜 멈춰있지? 자폭맨, 자폭맨.
C 누르고 쏘면 된다. C 누르고.
뭐?
어?
C 누르고.
아. 점프맨.
System failure, shutting down.
점프맨.
여기 다 바뀌었다.
오, 여기 있네.
어.
<laughs>
천장 조심, 천장.
My senses have picked up something.
수정해.
애들 깎을걸?
이게 너거가 전기 데미지 안 오르는 게 무슨 애들 건가? 킹키.
뭐?
킹키.
저 근데 전기 데미지 방금 존나 빡셌다.
바뀌었나?
존나 빡셌다. 은신 보너스 데미지 주네.
몰랐나?
앉아서.
미션 할 때 애용하는데.
여기서 다 잡을 것 같은데?
어.
좋네.
어디 쌓여있을 것 같은데?
왜?
아까 진짜 훨씬 많았는데?
오, 씨, 총 버려졌었다. 와.
꺼봐! 어그로 끌고 올게.
어.
안 껐지?
어.
꺼보라니까요.
끄라고. 알아. 맞다.
어그로 끌고 올게.
자폭 뒤에.
Master, we are not alone.
아이고.
못 잡았네? 뒤로 빼라, 현미.
근데,
어. 왼쪽 위에 쌓여있거든? 이제 올 거야.
자폭. 자폭 잘 잡아야 돼.
응? 또 튕겼다.
이따 잘 때 이거 유튜버 보면서 자야 되겠다. 재밌겠네.
근데 내가 계속 튕겨가지고.
야, 여기 좋네.
왜 튕기지?
와, 저 쌓인 거 봐라.
왜 이래 튕기지?
맛있겠네.
재민이 또 튕겼나?
이거 켜놔서 그런가? 왜 튕기지? 이런 적이 없는데.
뼈 부러졌네.
와, 존나 쌓였다.
아, 씨발.
아, 이거 꺼야겠다.
뭐를?
유튜브.
어, 꺼라.
응.
저, 씨발.